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건강365의 신철화입니다. 오늘 건강365에서는 허리질환과 내시경 레이저 수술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광주 첨단병원 신경외과 전문의 김용현 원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원장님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요즘 추워지니까 이제 나이 드신 어머님들 허리 아프단 말씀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예, 예, 예,
오늘 더 말씀 좀 잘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근데 이제 그 우리 학생들도 공부하면서 이렇게 허리가 많이 아프다고 그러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자세 잘못하는 것이 허리 아픈 것에 상당히 중요한 영향을 미친다고 하는데 구체적인 내용을 좀 알고 싶습니다.
예, 설명드리겠습니다. 현대인에서는 보행을 많이 걷지를 않게 되고 주로 많이 앉아서 생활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잘못된 자세와 습관이 지속된다면 척추에 빠른 스트레스가 진행이 되고 되고요.
예. 아하.
그럼으로써 허리가 빨리 노화 현상이 발생을 합니다.
예.
그래서 디스크 탈출증 및 요통 환자가 증가되고 있는 추세고요.
네.
또 하나는 우리가 자세별로 허리에 걸리는 하중을 따져보니까 정상 성인의 경우에 누워있을 때는 한 25kg 정도의 무게를 허리에 부담을 주지만 서 있거나 앉아있을 때, 특히 더 앉아있을 때 많은 부담을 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 예. 네네. 아하. 원장님하고 제가 지금 앉아있는 이 자세가 허리에 140kg?
예, 예.
아, 잘 앉아야 되겠군요. 바르게. 예.
그래서 앉은 자세를 잘못하게 되면 허리병이 바로 생기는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예. 예. 제 친구분은 그 논문을 쓰면 한 3개월 동안 이렇게 컴퓨터 작업하지 않습니까?
예,
그러고 나서 굉장히 건강했던 허리인데 허리가 망가져 버렸다.
예,
그래서 그 뒤로는 계속 허리가 아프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조금 더 좋은 자세, 안 좋은 자세 이런 것들 좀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알았습니다.
예.
허리에 좋지 않은 자세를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주로 앉아있는 거하고 허리를 구부리는 거, 이 부분에 허리가 많이 부담을 느끼고 있는 자세인데요.
아하.
우리 어머니들이 주로 쪼그려 앉아서 빨래를 하신다든지 일을 하신다든지 이랬을 때도 부담이 되고요.
예.
우리가 직장에서 물건을 드실 때 허리를 굽혀서 무거운 물건을 드는 경우에 허리에 상당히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앉아 계실 때 좀 비스듬히 앉아 있거나 앞으로 꾸부정한 자세로 앉아 있는 분들, 그리고 남자분들 특히 두꺼운 지갑을 엉덩이에 넣고 앉아 있는 경우에 골반이 틀어지기 때문에 허리 부담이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네. 네네. 아하.
앉아 계실 때는 꼭 허리를 등받이에 붙이고 앉으셔야 됩니다. 그러지 않고 구부린 채로 앉아 있는 습관을 가지신 분들은 요통을 자주 호소하게 됩니다.
예. 네.
그리고 세수하실 때도 무릎을 살짝 굽히고 우리 기마 자세라고 그러죠.
예, 예.
그렇게 해서 허리를 굽히지 않고 세수를 하시는 방법이 허리를 보호할 수 있는 방법이고요.
네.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좀 하이힐을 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하하하, 네. 요즘에 입시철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근데 고3들 허리 아픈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고 들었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많은 학생들은 뭐 초등학교 때부터 계속 가서 이렇게 앉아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앉아서 이렇게 하는 자세를 잘 배우는 것이 정말 필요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거든요.
예, 예.
예.
우리 청소년들은 주로 밖에서 뛰어놀지 못하고 되게 항상 앉아있는 자세를 하고 있습니다. 공부 때문에.
예. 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청소년들을 진찰을 해보면은 허리 근육이 다 약화되어 있습니다.
아하.
그리고 바른 자세로 앉는 거에 대해서 제대로 배우지 못했기 때문에 뼈와 인대 또 근육의 균형이 약화되어 있고요.
예. 예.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빠른 그 조기에 척추 관절이나 디스크의 퇴행성 변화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안 좋은 자세를 계속 유지했을 때는 허리가 틀어지는 척추 측만증도 발생이 가능합니다.
네, 그렇군요. 오늘 주제가 사실은 내시경 레이저 수술 아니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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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주 대상이 디스크 질환이라고 들었거든요.
예, 예.
좀 소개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예. 일단 디스크 탈출증이란 병에 대해서 먼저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허리 디스크란 거는 우리 사람 몸에서 기둥이 척추인데, 척추는 한 뼈가 아니고 각각 33개의 뼈들이 이어져 있는 하나의 기둥입니다.
예, 예. 벽돌 쌓기식으로.
예, 예.
예, 예.
그러나 그 벽돌 사이에 척추 뼈와 뼈 사이에 허리를 움직일 수 있게 하는 쿠션 같은 역할을 하는 디스크가 들어있습니다.
네.
그래서 일반인들이 허리 디스크다, 이걸 병으로 이야기하시는데 허리 디스크는 병명이 아니고요, 정상 구조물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 예. 네.
그래서 이 그림에서 보시게 되면 이 뼈와 뼈 사이에 디스크란 물질이 들어가 있고 이게 완충작용을 하고 있는 역할을 합니다.
네. 아하.
그리고 갑자기 무거운 물건을 들어올린다든지 안 좋은 자세를 오랫동안 지속하게 되면 이 디스크가 뒤쪽으로 빠지게 됩니다. 그러면 뒤에 지나가고 있는 신경이 눌려서 증상을 일으키고 이게 디스크 탈출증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게 맞습니다.
네. 네. 아하, 그렇군요.
예.
허리 하면은 첫째는 통증 때문에 그렇게 많이 고생들 하시더라고요.
예, 예.
마음에 우울증까지 생기게 됐다.
예, 예.
그렇게들 하시게 되는데 그 요통, 그것을 일으키는 것은 또 디스크 말고도 다양한 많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예, 예. 예, 여러 질환들이 있습니다.
예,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말씀드리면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거는 허리를 삐었다 이렇게 하는 요추부 염좌 질환이 가장 많고요.
예. 아하.
또 디스크 자체가 노화 현상이 생겨가지고 신경은 압박하지 않았지만 지속적인 요통을 호소하고 계시는 허리 디스크 내장증 환자들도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척추뼈가 갈라져서 밀려가는 척추 전방증 환자, 그 다음에 허리가 한쪽으로 틀어져서 발생되는 요통의 척추 측만증, 또 신경관이 좁아져서 양쪽 다리가 절절거리고 오래 걷지 못한 척추관 협착증 환자들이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우리 어르신들 같은 경우는 디스크 질환보다는 골다공증에 의한 압박골절 환자들이 꽤 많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예. 그리고 드물게는 척추염이나 종양들도 요통을 똑같이 일으키고 있으니까 이 부분들은 전문의 선생님들하고 잘 상의하시면 적절히 진단이 가능하리라 생각합니다.
예. 예, 예. 네. 아. 네네. 보통은 뭐 걷지를 못해서 이렇게 보면은 저희들이 뭐 디스크를 의심한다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예, 예.
근데 여러 가지 뭐 상황에서 아까 다 아주 다양하다고 하니까요.
예, 예.
그래서 어떤 상황이면 내가 디스크를 의심할 수 있겠다 그런 증상이라든지.
일단 허리 디스크 탈출증의 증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가장 크게 두 가지입니다.
예.
허리가 아프고요.
예.
그리고 다리가 당깁니다. 이거를 이제 전문 용어로는 저희들 요통하고 하지 방사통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예. 아.
그리고 방사통을 느끼는 그 다리 쪽으로 절절거리거나 감각이 떨어진다 이렇게도 환자분들이 호소를 하십니다.
예, 예. 네.
그리고 시간이 오래되게 되면 한쪽 통증을 느꼈던 다리에 근육이 말라간다 그러죠. 근육 위축이 발생을 하고요.
예.
그리고 특징적으로 좀 쉬거나 누워 있으면 통증이 좀 줄어드는데 다시 걷거나 일을 하시게 되면 통증이 악화되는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네네. 예.
그리고 많은 양의 디스크가 탈출됐을 때는 저희들은 이걸 마미총 증후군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 마미총 증후군 같은 경우는 보행장애까지 발생을 하고 대소변 장애까지 발생할 수 있는 질환입니다.
네.
이런 경우는 빨리 서둘러서 수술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응급 상황이 되겠군요.
예, 예.
그럴 때는. 예. 그렇게 이제 다양한 증상이 있기 때문에 전문가 쌤하고 잘 상의하시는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갑니다.
예, 예. 예.
근데 허리 수술하면 사실은 그런 중요한 뼈가 있고 기둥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거기에 가운데 뇌로부터 나오는 그 중요한 말단까지 가는 신경 줄기가 또 지나가고 그래서 상당히 크고 위험한 수술이 아닐까 이런 생각도 들어가는데 요즘에 뭐 전신마취도 하지 않고 환자하고 직접 이야기하면서 수술한다고 들었습니다만은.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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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허리 수술에서는 여러 가지 마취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예. 예.
국소 마취를 하는 경우도 있고요.
네네.
전신 마취를 하는 경우도 있는데 환자분의 상태에 맞춰서 마취 방법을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네.
오히려 건강하신 분들은 너무 걱정이 많으셔가지고 수술실 안에 들어오면은 긴장을 많이 <laughs> 하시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전신 마취를 해주기도 하고요.
<laughs> 네. 예.
몸 상태가 전신 마취를 도저히 할 수 없는 안 좋은 분들, 어르신들 이런 경우는 오히려 국소 마취로 수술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그래서 이제 디스크가 튀어나오거나 하는 것들을 이렇게 수술을 좋은 수술법들이 있어서 해주게 되면은 이제 증상도 완화되고 많이 치료가 되지 않을까 이제 저희들이 생각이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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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그 치료뿐만 아니라 환자가 또 상당히 협조적으로 수술 후에 주의해서 해야 될 일들이 굉장히 많다고 들었습니다.
예, 예, 예.
예.
수술은 간단합니다. 그러나 수술 후에 가장 걱정하셔야 할 거는 추간판이 다시 재발이 되는 것, 탈출증이 이런 가능성들이 있기 때문에 수술 후에 주의사항들은 재발을 막는 거에 대해서 모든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예. 아하. 예.
그래서 저희 환자들은 수술 후에 6주 정도는 의자에 못 앉게 합니다.
예, 예. 아, 예.
특히 환자 침대에 양반 자세를 하고 앉아있는 것들, 그런 것들은 피하셔야 됩니다.
네. 예.
그리고 허리를 구부리거나 돌리는 자세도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그리고 당연히 세수와 머리 감기도 웬만하면 서서 샤워기를 통해서 이렇게 하시는 게 바람직하고요.
아하. 예. 예.
보조기는 한 6주 정도 차셔야 됩니다. 그 이후에는 재발률이 좀 감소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후에는 바로 걷기하고 수영 등을 하셔서 허리 근육을 강화하는 운동을 병행을 하셔야 됩니다.
아하. 네.
그리고 정상적인 업무는 2개월 후부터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하.
아무리 간단한 수술을 받으셨더라 하더라도 한번 수술 받으셨을 때 제대로 완치가 돼야 되니까요.
네. 각광받는 좋은 수술이 레이저 내시경으로 직접 보면서 하는 그 수술법이라고 들었거든요.
예. 예, 예. 예.
기존 수술법과는 어떻게 다른지 좀 비교해서 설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예. 내시경 수술, 내시경적 수핵 제거술 같은 경우는
예.
피부를 절개가 1cm 미만입니다.
아, 흉터가 거의 없겠네요.
예, 예.
예.
여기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1cm가 되지 않게 조그맣게 절개를 하고요. 이 피부 절개한 부분을 통해서 우리 위내시경 하듯이 내시경이 직접 파열된 추간판에 도달을 해서 문제 있는 디스크만 제거하는 수술법입니다.
네. 네.
그래서 절개 부위가 당연히 작기 때문에 회복이 빠르고요.
아하.
흉터도 당연히 거의 없습니다.
예.
그리고 염증 발생 위험도 떨어지고요.
네.
가장 중요한 거는 기존의 현미경 디스크 수술 같은 경우는 정상적인 뼈와 인대를 조금 제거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 예. 아하.
그러나 내시경 수술 같은 경우는 그런 정상 구조물들을 제거하지 않고 문제가 있는 부분만 제거할 수 있는 수술법이기 때문에 수술 후에 수술로 인한 후유증들이 좀 줄어들고 있습니다.
예. 아하. 아하. 이렇게 좋은 수술 방법이라면 많은 분들이 또 이 방송을 보시면서 나도 내시경 레이저 수술로 이렇게 부작용도 적고 합병증도 없이 말끔하게 좀 허리를 통증 없이 좀 치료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드실 것 같은데 모든 환자들에게 해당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예. 예, 예. 꼭 그렇진 않고요.
예.
허리 디스크 수술을 받아야 되는 환자분들, 이 중에서 내시경 수술이 가능한 환자는 한 90% 정도 가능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내시경 수술이 어려운 경우를 설명을 드리면 디스크가 파열이 너무 많아서 마미총 증후군, 많은 양의 추간판이 탈출된 경우, 이런 경우는 좀 어렵고요.
네. 예, 예. 아.
그리고 척추관 협착증이 동반된 추간판 탈출증, 이런 경우도 좀 어렵습니다.
예. 예.
그리고 디스크 파열이 발생한 후로 수술을 빨리 받지 않고 1년, 2년 이렇게 경과된 환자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디스크가 딱딱하게 굳어버립니다.
예. 아하, 예.
그러면 잘 제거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척추 전방 전이증이 동반된 경우, 이런 경우도 내시경 수술은 좀 어렵다.
네.
이 이외에 나머지 디스크 환자들은 가능하리라 보고요.
아, 그렇군요.
그리고 이 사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마임총 증후군이 발생됐던 환자분인데, 이런 환자에서도 수술 후에 이렇게 말끔히 제거가 가능하고요.
아하, 말끔하게. 예. 예, 예.
그리고 척추관 협착증이 동반된 환자에서도 수술 후에 이렇게 디스크가 제거될 수가 있습니다.
네. 아, 어떤 분들에게 적용을 하면은 저 수술이 효과를 많이 볼 수 있는 분들인지 선택, 수술 적응증 좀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내시경 수핵 제거술이 가능한 환자분들은 딱딱하게 굳지 않는, 석회화되지 않는 디스크 환자들, 이런 환자들이 가장 수술하기 편합니다.
아, 예.
그리고 심하게
이게 좀 초기에 미리서 가야 되겠군요, 원장님. 예, 예.
디스크 파열이 심하지 않은 환자들, 그리고 척추 불안정성, 이렇게 엑스레이를 이렇게 확인해 보면 허리가 이렇게 불안정성 많이 흔들리는 환자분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디스크 수술을 내시경으로 하시는 것보다는 허리 고정 수술을 받으신 게 더 좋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예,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허리 아픈 분들이 이제 꼭 수술을 받아야 될 경우에 준비를 또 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예, 예,
마음의 준비도 해야 되겠고, 비용도 마련해야 되고, 또 시간적으로 휴가도 내야 되고, 여러 가지 것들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떤 준비를 미리서 해야 되는지 좀 알고 싶습니다.
예, 예, 예. 실제 수술 시간 자체는 1시간 미만입니다.
예.
그리고 수술 후에 안정하는 기간, 병원에서 쉬고 안정한 기간은 일주일 정도 입원하신 게 좋다고 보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수술 후에 재발 방지와 후유증을 예방하기 위해서 한 2개월 후에 업무 복귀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 예. 아하.
그리고 수술 전에 특별히 <laughs> 준비하실 건 없고요.
예.
정확한 진단을 하시고 적절한 치료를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마음의 준비만 좀 단단히 하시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가는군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제일 많이 환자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것이 허리 수술은 수술해도 아픈 사람들이 상당히 있다더라.
예, 예, 예.
그렇게 말씀들 하시거든요. 그래서 재발 가능성에 대해서 걱정들 하십니다.
환자분들이 제일 걱정하시는 거는 수술 후에 재발인데요.
예, 예, 예.
일단 현미경 디스크 제거술, 지금까지 해오고 있는 허리 제거술에서 한 20% 정도에서 디스크가 재발할 수 있다.
아, 20% 정도?
이렇게 평생을 그 환자분이 지내시면서 그 부위에서 다시 디스크가 재발할 수 있는 가능성은 20% 정도라고 얘기합니다.
예.
그러나 내시경 수술에서도 재발률은 서로 비슷한 걸로 지금 발표가 되고 있고요.
네. 네, 네, 네.
그리고 수술 후에 대부분 환자들이 수술 전에 디스크 병이 왔기 때문에 그 환자분의 생활을 자세히 살펴보면 병이 발생할 수 있는 자세와 행동들을 하고 계십니다.
예. 아, 예.
그러한 부분들을 고치게 되면 추후에 재발률이 감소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잘못된 습관 때문에 병이 왔는데 병만 고치고 잘못된 습관이 그대로 남으면 또 재발한다.
예, 예. 예, 예.
습관까지 고쳐줘야 되겠다.
예, 그렇습니다.
그런 생각이 들어가는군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에도 허리는 상당히 건강하다고 자부합니다만은 운전 같은 거 좀 장시간 하고 나면 허리가 묵직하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럴 때 혹시 디스크가 되면 어쩔까 이런 <laughs> 생각도 들 때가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본인이 스스로 자가진단해 볼 수 있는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허리 디스크 탈출증의 자가진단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허리를 앞으로 굽혔을 때 통증이 발생을 한다.
굽혔을 때.
예, 예.
예.
그리고 또 누워서 쉬면 통증이 줄어들거나지만 활동을 하면 좀 심해지는 경우, 특히 누워서 한 다리를 오른쪽 그림같이 반드시 들어보십시오. 그랬을 때 다리가 당기거나 허리가 당기는 경우, 이 경우에 허리 디스크 탈출증을 의심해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나하. 그래서 이제 허리 질환은 결국은 요통 때문에 고생하시는데, 또 환자분들이 제일 고민하시는 것이 수술을 진짜 받아야 될 것인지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예.
그래서 잘 선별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떤 경우에 수술을 받아야 되는지 알려주십시오.
수술을 꼭 받으셔야 되는 경우는 다리가 마비가 오거나 대소변 장애가 왔던 많은 양이 추간판이 탈출된 급성 마미총 증후군에서는 반드시 수술을 받으셔야 됩니다.
예, 예. 마비 정도.
예, 예.
근데 마비가 한번 와버리면은 안 되지 않, 그 전에 받아야 될 것도 같습니다만은.
예. 마비가 발생된 다음에 빨리만 수술을 받아주시면 회복이 됩니다.
풀리는군요.
그러나 시간이 경과되게 되면 회복 속도가 느리거나 후유증이 남을 수도 있습니다.
아, 아이고, 그렇군요.
예.
예, 예.
그리고 일반적인 보존적 치료, 약물 치료, 물리치료 이런 치료를 한 달 반 정도 이렇게 받으셨는데도 전혀 호전이 없다 이러신 경우는 수술을 생각을 해보신 게 좋습니다.
예, 예.
그리고 통증 때문에 잠을 잘 수가 없는 환자분들, 진통제를 먹고 하셔도 전혀 해결해내지 않는 환자분들은 빨리 수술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네. 예, 예. 예, 예. 네.
그리고 다리에 근력이 힘이 떨어지거나 발목에 힘이 떨어지는 환자들, 이런 신경마비가 있는 환자들에서는 추후에 후유증을 예방하기 위해서 수술을 빨리 해주셔야 됩니다.
예. 예. 네. 수술 적응증이 되는 경우는 가급적 빨리.
예, 예.
예, 예. 너무 오래돼 버리면 이제 회복 불가능.
회복이 좀 힘들어집니다.
예, 예. 꼭 지혜를 가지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허리 아프신 분들 보면은 허리 질환뿐만 아니라 마음의 병까지 우울증, 움직이기도 힘드시고 매사가 짜증난다 그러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서 아까도 말씀해 주셨습니다만 운동을 너무나 현대인들이 안 하기 때문에 문제가 된다.
예, 예. 예.
자동차가 주범이다 이렇게 <laughs> 말씀해 주셨는데 그 운동 또 잘못하면 안 된다고 들었습니다.
예. 예, 예.
예, 소개해 주십시오.
맞습니다. 허리와 운동은 굉장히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
우리 환자분들이 급성기에 통증이 심하신데 이때도 저한테 운동을 해야 되냐, 운동으로 이겨내야 되냐 이렇게 질문하신 분들이 있는데, 급성기에 통증이 심하실 때는 그때는 안정을 하셔야 됩니다.
예. 아하.
이후에 증상이 조금 호전이 되면 그때 운동이 필요한 겁니다. 그리고 수술을 받으셨다 해서 통증의 원인이 제거된 겁니다. 그러나 수술을 했다 해서 본래 약한 허리 근육이나 자세를 의사가 고쳐줄 수는 없습니다.
네. 예.
이 부분은 허리에 좋은 운동을 하셔서 근력을 강화시키고 자세를 교정해서 수술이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도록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예, 예. 네.
환자분들이.
요즘에 등산도 많이 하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서 가을철 무등산 정상도 가끔 개방하고 해서 저도 울림동 살기 때문에 자주 갑니다만은 등산도 잘못해서는 안 된다고 들었어요.
예, 예.
좋은 운동과 나쁜 운동 좀 구분해 주십시오, 허리에.
예, 허리에 좋은 운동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예.
일단 걷기 운동이 가장 좋은 운동으로 저희들이 꼽고 있고요.
아, 걷는 거.
그리고 수영도 상당히 허리에 좋은 운동입니다.
예.
등산을 하시더라도 너무 높은 산을 장시간 하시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고요.
예.
또 등산을 하시게 되면 무거운 배낭을 메고 가셔야 되기 때문에 허리에 부담을 줄 수가 있습니다.
아, 근데 가까운 무등산만 가도 그렇게 배낭을 큰 거 메고 가시더라고요.
예.
그 속에 뭐가 들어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래서 등산은 높지 않은 산에 올라가신 게 좋고요.
예. 예. 무겁지 않는 배낭, 가볍게.
예. 예. 그리고 시간은 1시간 이내. 너무 과도하게 운동을 하시게 되면 그 또한 해가 될 수가 있습니다.
아하. 네.
그리고 자전거 타기까지는 허리에 좋은 운동으로 저희들이 분류를 하고 있고요.
아하. 예.
나머지 골프나 또 테니스, 배드민턴, 그다음에 줄넘기, 그다음에 달리기를 하신다.
네네. 예.
이 경우는 허리에 무리를 줄 수 있는 운동으로 저희들이 알고 있습니다.
조심해서 충분히 풀고 부드럽게 해야 되겠다 생각이.
예, 예. 예.
근데 이제 지금도 방금 말씀해 주실 때 걷기가 가장 좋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거든요.
예, 예.
요즘에 걷기 열풍이 사실 많은 것 같습니다.
예, 예.
제주 올레길도 완전히 완성됐다 하고 무등산 무돌길 저도 걸어봤습니다만은 요즘에 참 운치 있고 좋더라고요.
예.
근데 걷는 것도 역시 잘 이렇게 허리에 좋도록 상식을 알고 지혜롭게 걸어야 된다 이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예, 예. 요통 환자분들은 매일 운동을 처음 시작하실 때 과도하게 하지 마시고 한 10분 내지 20분 정도 이런 정도로만 운동을 산책하신다는 기본으로 운동을 하신 게 좋습니다.
예. 예, 예. 아하. 예. 아하.
그리고 한 달 정도 이렇게 운동을 하신 후에 일주일에 5분 내지 10분씩 증가를 시키십시오.
예.
그렇게 운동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어느 정도 걷기가 좀 완성이 됐다.
네네.
그러면 제대로 걸으셔야 되는데 제대로 걷는 방법은 가슴 펴고 허리를 펴야 됩니다.
야하.
꾸부정하게 걸으면 안 되시고, 그리고 양팔을 흔들면서 걸으셔야 돼요.
예. 야.
그리고 빠른 걸음을 걷게 되면 이 걷기 운동 자체가 허리를 잡아주고 있는 척추 기립근이라는 근육을 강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목부터 이 허리를 통해서 꼬리뼈까지 연결되어 있는데 이 근육이 단단해지면 허리가 평상시에 아프신 환자분들도 근육 자체가 받쳐주기 때문에 요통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네. 네. 아하.
그리고 목표치는 하루에 한 40분 정도, 그리고 일주일에 4번 이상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몰아쳐서 이렇게 하지 말고 운동 통 안 하신 분들이 나 오늘부터 해야지 하고 몇 시간씩 하다가 또 그 다음날 안 하시고 그러시거든요.
예.
예, 조금씩 조금씩 꾸준히.
꾸준히 계속 하시는 게 허리를 지킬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허리를 좀 앞으로 구부린다는 것은 굉장히 허리에 무리가 주는군요.
예, 허리를 구부리게 되면 디스크가 좀 뒤로 빠질 수 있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예.
무리를. 아, 예, 앞쪽으로만 이렇게 눌리니까요. 예, 그런 것도 좀 잘 알아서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나중에 뭐 병이 생긴 것은 옛날 건강했을 때부터 다 자기가 지어놓은 것이다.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미리미리 허리를 좀 튼튼하게 지킬 수 있는 것이 중요할 것 같은데 예방법 있으면 좀 소개해 주십시오.
예, 가장 중요한 거는 바르게 앉는 겁니다. 앉기만 잘하셔도 허리를 상당히 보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어떻게 앉아야 되냐? 엉덩이를 의자 뒷부분에 밀착을 시키고 앉으셔야 돼요. 그리고 허리 부분에 등받이를 꼭 있는 의자에 사용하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바른 자세로 잠을 자야 됩니다. 이렇듯 바른 자세로 천정을 보고 누워서 주무신 경우, 그리고 특히 허리가 요통이 있는 분들은 무릎 뒤에다가 조그만 베개를 받치고 주무시는 경우에 허리에 바른 자세라고 할 수 있고요. 그러나 이렇게 엎드려 주무신 분들, 이런 경우는 허리에 무리를 주는 자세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물건을 들어 올릴 때는 안전하게 들어 올리셔야 돼요. 이 그림을 보시게 되면 오른쪽 그림에서 보면 무릎을 굽혀서 직장에서 물건을 들어 올리실 때 허리는 반드시 세우고 이런 자세로 들어 올리셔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왼쪽의 그림같이 허리를 구부리면서 물건을 들어 올리게 되면
아하. 우리 주부들이 저걸 좀 잘 알아야 되겠군요.
허리에 부담이 되고 이 자세에서 허리 디스크가 탈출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아하, 예.
그리고 장시간 서서 이렇게 근무하신 분들이 있는데, 그러신 분들 같은 경우는 발 앞에 조금만 발판을 놔두시고 한 발씩 발을 올려놓고 서서 근무를 하시게 되면 허리의 부담을 좀 경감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네. 예, 예. 아, 예, 예. 네.
그리고 운전할 때 운전대와 그 의자를 굉장히 멀리하고 이렇게 운전하신 분들이 있는데,
네네. 뒤로 이렇게, 예, 예.
그 경우는 허리가 굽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아,
그래서 운전하실 때도 좀 운전대와 의자를 좀 가깝게 위치를 하시고,
네. 네.
등받이에 꼭 척추 허리 부분을 밀착을 시키신 상태에서 운전을 하셔야 됩니다.
아하.
그리고 아까 오랫동안 운전하시면 힘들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1시간 정도 한 자세를 취하게 되면 허리가 경직이 되기 때문에 통증이 그래서 1시간 정도 운전하셨으면 좀 쉬었다 가시는 게 바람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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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무리 좋은 자세라도. 예. 네.
그리고 여섯 번째로는 허리 근력을 강화시킬 수 있는 운동을 꾸준히 하셔야 됩니다.
아, 걷기. 걷기.
걷기나 수영, 자전거, 등산들을.
예, 예.
그래서 이런 운동들을 꾸준히 하시게 되면 근육이 강화되기 때문에 자신만의 허리를 보호할 수 있는 보호대가 만들어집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담배는 여기서도 좀 허리에 좋지 않습니다.
아, 네. 네. 지금까지 광주 첨단병원 신경외과 전문의 김용현 원장님을 모시고 허리질환에 대해서 여러 가지 자세하게 상담해 드렸습니다. 여러 가지 말씀 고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늙음하게 생긴 병은 모두 젊어서 불러들인 것이고 쇠한 뒤에 생긴 재앙은 모두 성했을 때 지어놓은 것이다. 그래서 군자는 그런 까닭에 가장 성했을 동안 미리미리 조심한다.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건강한 미래를 위해서 미리미리 건강한 생활 하시면 좋겠습니다. 건강 365 오늘 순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